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오늘은 제법 바람끝이 차가운 하루였는데요. 어, 오늘은 하루 종일 하우스 문을 다 내려놓고 일을 했네요. 너무 바람이 차가워서 어깨도 좀 시린 듯하고 어, 손도 시렵고 해서 일하기가 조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하루 종일 잠깐 환기시키는 거 빼고는 하우스 문을 열어놓고 일을 했던 하루인데요. 정말 날씨가 귀신처럼 아는 것 같아요. 어, 수능이 내일 모레잖아요. 정말 이게 수능 한파라는 말이 맞을 정도로 정말 이렇게 추운 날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이 추위가 주말까지는 계속될 것 같아요. 모쪼록 여러분들의 다육이 단돌이 잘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온 나라가, 온 세계가 코로나 때문에 지금 많이 시끄럽고 아프죠. 여러분들 가정에는 건강한 날들, 건강 가득한 생활 되시기를 기원하면서 어, 요 며칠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되었던 아이들, 어떤 아이가 판매, 판매되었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다시 한번 영상 올려드리는 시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큼지막한 사이즈의 콜로라타 사두 자연군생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지난주 수, 수요일, 화요일 정도에 소개시켜 드렸던 아이 같은데요. 요 아이 만 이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모두 사두 자연군생으로 구성되어 있는 콜로라타 묵은둥이 아이입니다. 사이즈도 가격 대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보시게 되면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들이고요. 콜로라타 모두 사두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이에요. 묵은둥이 아이들이고요. 어, 손톱이 창 종류는 아니지만 에케베리아 종류지만 굉장히 멋스러운 아이예요. 콜로라타 사두 자연군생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지금 보시는 아이들은 라울입니다. 어, 지난 주말에 제가 물을 좀 줬더니 조금 사이즈 더 커진 듯한 느낌인데요. 제법 주, 어, 묵은둥이 아이이고 다른 매장에서는 보통 만 오천 원, 이만 원 정도 판매를 하는 사이즈이죠. 중품 정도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렇게 묵혀진 아이예요. 어, 제가 데리고 있었던 시간만도 삼 년이 넘는 아이들이니까 제법 짱짱하게 굳혀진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주말에 물을 먹어서 얼굴이 조금 더 커진 느낌이네요. 사이즈도 제법 좋은 아이들이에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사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어, 원래 만 원에 판매되었던 아이들인데 팔천 원에 저희 날개다육에서 출고되고 있는 라울입니다. 지난 주말에 너무 많은 아이들이 소개되어서 그랬는지 이 그린서프가 어, 많은 분들에게 그닥 인기를 얻지 못했네요. 요 그린서프 어, 룬데리 교배종 아이이고요. 물들면 보라보라하게 물이 드는 아이이죠. 룬데리가 몸에 어, 솜털 뽀송뽀송한 아이이지만 이 그린서프는 솜털은 없지만 이렇게 손톱이 정말 예쁜 아이가 아닐 수 없어요. 룬데리처럼 밤송이 어, 룬데리처럼 물이 드는 아이인데요. 어, 묵으면 딸기 같은 모양, 요런 모양으로 물이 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라보라하게 물이 드는 아이이죠. 머리 보통 여섯 개, 일곱 개 정도 되는 군생으로 준비해 봤고요. 사이즈도 나쁘지 않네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사이즈 대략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어, 룬데리 교배종 그린서프고요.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칠천 원이에요. 한 송이 보랏빛 꽃처럼 물이 드는 블루 서프라이즈입니다. 사이즈 정말 좋고 얼굴 반듯하게 잘생긴 아이들이 입고가 되었어요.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도 사이즈나 생긴 모양 대비 굉장히 착하게 입고가 되었어요. 오천 원에 입고가 되어서 어, 키워보신다면 정말 오천 원이 주는 행복이 엄청 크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아이 블루 서프라이즈이고요. 어, 예전에 한 삼, 사 년 전이었던 것 같아요. 요 블루 서프라이즈가 처음 나왔을 때 요만한 얼굴을 가진 아이였다면 보통 칠, 팔만 원 이상 주셔야 구매하실 수 있는 아주 명품 중에 명품이었죠. 그만큼 물들면 정말 환상적으로 예쁜 아이예요. 블루 서프라이즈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오천 원이고요. 사이즈 제법 좋습니다. 한번 확인해 볼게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지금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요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즈 좋고 로제 촘촘하게 형성되어 있고요. 정말 꽃같이 예쁜 블루 서프라이즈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오천 원이에요. 원종 라라 군생이 저희 하우스에 처음 입고됐을 때만 해도 정말 푸릇푸릇했었는데요. 이제는 살짝 어, 놀놀하게, 어르신들 말씀처럼 놀놀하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모습이네요. 어, 물들면 정말 예쁜 아이죠. 어, 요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원종 라라 군생, 머리 최소 다섯 개 이상 아이들로 구성되어 있고요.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만 오천 원인데요. 어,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볼게요. 요 모델 아이가 조금 작은 편에 속하는데요. 어, 요 아이 사이즈 보니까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원종 라라 군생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하우스 불빛에 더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 보이는 원종 론자니에요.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 육천 원인데요. 프릴 종류의 아이로 뽑아보면 목대 조금씩은 다 형성되어 있는 아이들이더라고요. 어, 요렇게 꽃처럼 예쁜 아이, 한때는 정말 명품 다육 속에 어, 속해 있어서 어, 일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어, 저도 요 아이를 찾기 위해서 밤새 줄을 섰던 기억이 나는 아이예요. 어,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고요. 프릴 종류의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사이즈 어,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예요. 원종 론자니 핑크핑크하게 물들어가고 있어요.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 육천 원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아이는 팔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루돌프예요. 루돌프는 농장에서도 요렇게 쌍두가 나오기도 조금 어렵다고 하네요. 거의 농사를 짓는 농장에서도 머리 하나만 나오는, 나오기가 쉬운 아이라고 해요. 요렇게 머리 두 개 정도 나오는 것도 정말 어렵다고 하는 루돌프. 모두 저희 매장에는 쌍두 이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만나보실 수 있는 사이즈 팔천 원인데, 아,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 팔천 원인데요. 어, 사이즈 보시게 되면 요 아이 좀 작은 아이에 속하는데요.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루돌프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팔천 원입니다. 멕시코 미니마 군생입니다. 얼굴이 보시는 것처럼 정말 셀 수 없이 많은 아이죠. 어, 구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이고요. 얼굴이 대략 스무 개 이상 되는 것 같아요. 요렇게 얼굴이 많기 때문에 키워셔, 키우셨을 때 정말 야생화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아이예요. 핑크핑크하게 물이 드는 아이이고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사이즈 대략 요 화분이 음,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화분인데요. 여기에 가득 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얼굴 엄청나게 많은 멕시코 미니마 군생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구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콘트라라는 아이인데요. 제가 예전에 요렇게 머리 세 개짜리 만 원에 소개를 시켜드렸어요. 그런데 요렇게 두 개짜리도 보이고요. 대부분 요렇게 세 개, 어, 이상인 아이들인데요. 요 아이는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 육천 원에 아주 착하게 입고가 된 아이네요. 어, 물듦도 보라보라 하면서 나중에는 빨갛게 물이 들더라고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사이즈도 나쁘지 않아요. 지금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들 콘트라 군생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육천 원이에요.
한때는 요 창이, 어, 이 창철화가 굉장히 인기가 좋았던 아이들인데요. 요즘은 에케베리아라든가 창 쌩얼에 밀려서 조금은 인기가 시들한 아이가 돼버렸죠. 어, 그래도 요렇게 물듦이 정말 예뻐서, 어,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아이, 보헤미안 철화고요. 어, 이름처럼 정말 빨갛게 열정적인 빨강으로 물이 드는 아이예요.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도 정말 착하게 만 원에 입고가 되었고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사이즈 대략 팔에서 십 센티미터 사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철화 형성 잘 되어 있고 사이즈도 좋고 물듦도 붉게 물들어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보헤미안 철화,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만 원입니다. 보라보라한 다육이의 대명사 바이올렛 퀸입니다. 어, 보랏빛으로 물드는 다육이를 꼽자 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이 바이올렛 퀸이죠. 이 아이 저희 배송 나갈 때 보니까 모두 자연군생이더라고요. 물들면 정말 보랏빛이 예쁜 아이인데요. 만나볼 수 있는 가격도 팔천 원에 굉장히 착하게 입고가 되었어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십 센티미터 넘어가는 아이죠. 십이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머리가 최소 삼 두 이상의 바이올렛 퀸 군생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팔천 원이에요. 물들면 정말 보라보라해서 예쁜 아이가 아닐 수 없습니다. 바이올렛 퀸 팔천 원이었어요. 영상에 보이는 아이는 피치스 웨이브 군생입니다. 어, 단품이에요. 서둘러 주셔야 돼요. 한 분이 주문하시면 다른 분들에게는 더 이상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저에게 달라고 떼를 쓰셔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머리가 여덟 개, 아홉 개 정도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다섯 개, 아, 아, 열 개 정도 되네요. 요 아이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만 이천 원이고요. 피치스 웨이브 사이즈 보시게 되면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예요. 어, 머리 구 두, 십 두 정도 되는 피치스 웨이브 군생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만 이천 원이고요. 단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 역시 단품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예요. 아미스타 십 두 군생 한몸 아이예요. 어, 보시는 것처럼 얼굴 엄청 많은 아이죠. 덜 굳혀진 아이라서 농장에서는 머리가 열 개이긴 하지만 제법 착하게 주셨네요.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 만 이천 원이고요. 어, 안내드린 것처럼 한 분에게만 기회가 갈 수 있다는 점 양지 부탁드려요. 어, 사이즈 보시게 되면 사이즈, 어, 십이에서 십삼 정도 확인되는 아미스타 한, 어, 십두 군생 한 몸이고요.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 만 이천 원입니다. 바쁜 월요일을 보내다 보니 영상을 찍는 시간이 조금 늦었어요. 어, 그래서 다육이가 조금 어둡게 나오는 것 같아서 오늘 소개는 여기서 마칠까 하고요. 어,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저도 요즘은 퇴근할 때 하우스를 모두 닫고 퇴근을 하는데요. 여러분들의 다육이 추위에 단돌이 정말 잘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다육 취미생활 하시면서 들어보면 굉장히 행복하시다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혹은 다육이가 생각처럼 잘 예뻐지지 않는다거나 잘 자라지 않는다거나 해서 속상하시다는 분들도 많으세요. 그렇지만 이건 취미생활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늘 건강하고 행복한 취미생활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저는 다음에 좀 더 예쁘고 착한 아이들 데리고 다시 한번 찾아뵐게요. 그럼 모두 따뜻한 저녁 되시기 바래요. 안녕, 바이바이.